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브롤스타즈에서 가장 많이 사랑받는 brawler 중에 하나죠. 이 모티스가 밸런스 패치가 좀 많이 됐어요. 자, 밸런스 조정 내역을 보시면은 모티스의 스타파워가 둘 다 변경이 됐는데, 일단 사람들이 첫 번째 스타파워 영혼사냥만 엄청 쓰니까 에이치피 회복량을 아예 아작을 내버렸어요. 사백이나 깎아버렸고, 대신에 아무도 안 쓰던 두 번째 스타파워죠. 전속력 돌진의 충전 속도가 영 점 오 초 더 빨라지도록 버프를 해줬는데, 이거 전돌 영 점 오 초 땡겨주고 일 스파 사백을 깎아버린 거는 제가 보기엔 너프 같거든요. 어, 일 스파가 굉장히 잘 어울렸던 모티스인데 이거를 아작을 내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너프된 거 한번 체감해보러 갈 건데, 제가 또 모티스 완렙을 찍을 수가 있거든요. 바로 일단은 십일 렙 찍어줄게요. 모티스 너프 됐으니까 랩발로 찍어 눌러버려. 자, 일단 두 번째 기어로 피해 기어도 열어주고요. 피해 기어는 토큰 얼마 없으니까 하나만 올려주고, 보호막 토큰 제가 좀 많이 쌓였거든요. 이거 일단 삼 렙 찍고, 오케이, 좋습니다. 아, 랩발 모티스 장착 완료됐고요. 일단은 너프된 일 스파 먼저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가자! 야, 이거 체력 회복이 한 명당 천에서, 아, 천사백에서 천으로 깎인 거면은 좀 체감이 많이 될 것 같기는 하거든요. 어우, 야, 부록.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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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우, 오케이. 일단은 천천히 눈치 보다가 밀어줄게. 기다려봐. 내가 컨트롤로 쩔게 가가지고 밀어줄게. 그렇지. 썰어주고. 그렇지. 오케이. 체력 회복 좋구요. 야, 가자, 가자. 얘들아, 패스, 패스. 알 수 없음 패스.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이거 슈팅 들어가냐? 나이스. 아, 패스 좋았다. 오케이. 일단은 나쁘지 않다. 상대방 brawler들이 모티스에 워낙 취약한 애들이다 보니까 아직은 할만한데. 그리고 제가 또 어, 랩발 랩발 들어간다 들어간다 싹쓸이. 아, 너무 좋구요. 아, 야, 방금 마지막에 너무 시원한 거 아니냐고. 아직은 근데 너프된 거 모르겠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싹쓸이.
랩발로 이긴 거 맞음.
아.
어, 모를만 하죠. 랩발로 눌러버렸으니까. <laughs> 아, 이거 좀 민망한데 일단은 아직까지는 랩발이면 괜찮다. 어, 이런 느낌. 자, 압박해주고요. 오케이, 야, 이거 이러면 여기 가져 한번 쓰고 들어가서 싹쓸이 싹쓸이 그냥 싹쓸이. 그렇지, 싹쓸이 이거지. 야, 이거 쓸어버리네 내가 또. 어, 근데 체력 회복이 천에서 천팔백인가 되는 것 같던데 잘못 봤나?
싹쓸이 그냥 싹쓸이. 그렇지.
오케이, 일단 다시 가볼게요. 자, 왼쪽 하나, 아, 왼쪽, 왼쪽 애들 모여있다, 모여있다. 한번 싹쓸이, 한번 싹쓸이, 싹쓸이. 아, 좋구요. 자, 이거는 한번 피해주고, 자, 컨트롤, 드리블 지리는 컨트롤로 한번, 지리는 컨트롤로, 나이스. 야, 이거 모티스 십일 렙 개좋네. <laughs> 자, 여러분들 이번엔 두 번째 스타 파워로 변경을 했습니다. 이거 전속력 돌진이 굉장히 안 차네. 일단은 두 번째 스파 끼고, 오, 쓰면, 오, 벌써 차네? 오, 전속력 돌진 체감이 되게 빠른데 이거?
오히려 이게 괜찮을 수도 있나 이게. 아우, 야, 모티스 오케이 한번 긁어주고 가지 쓰고요. 긁어주고 그렇지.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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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티스 come on. 어디가 어디 가니? Come on. 이렇게 잡아주고. 이거 가자 얘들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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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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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 일단은 참고 콜트 한번 잡아주고. 오케이 그렇지. 한번 긁어주고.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아, 또 싹쓸이를 해버렸구만. 어쨌든 이거 궁을 맞추면은 어, 체력이 회복이 되잖아요. 그래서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은 느낌도 살짝 있고, 전속도 굉장히 빨리 차니까 이게 일단 한번 싹 긁어보자. 아! 아, 이거 궁극기 바로 썼으면 됐는데. 아, 녹아버렸네. 오, 뭐야. <laughs> 오, 들어갔어 우리 팀. 아, 좋습니다. 어떻게 들어간 거예요 이거? 자, 여러분들 이거 은근히 솔로 showdown에서 전속력 돌진 스타파워 괜찮을 것 같거든요. 어차피 일 스파는 껴도 체력 회복 어, 다수를 맞추기 힘든 게 솔로 showdown이니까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일단은 버즈 버즈 버즈한테 때리면서 공 좀 채우고, 공 채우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는 전속 돌진 또 채우고. 오케이, 여기서 버즈 한번 노려보자. 버즈 그렇지. 야, 잡아 잡아. 오케이, 자, 썰었고요. 야, 레온 덤벼. 나 궁 있다. 덤벼봐 덤벼봐. 오케이, 피해주고. 자, 이거 센터에 근데 큐브 먹으러 가고 싶은데. 야, 게일 다 먹으면 안 되는데 저거? 안 된다. 야, 안 된다. 야, 야, 안 된다. 아, 자, 야, 오, 토네이도 토네이도. <laughs> 아, 토네이도 좋고요. 오케이, 덜 맞았고 토네이도 덕분에. 얘 상자 깨줘. 그렇지 그렇지. 레온 일, 어. <laughs> 야, 전조로도 지금 풀렸어 토네이도 때문에. 아, 괜찮아, 금방 차니까. 오케이, 레온 일로 와봐. 레온 일로 와봐. 레온 일로 와봐. 그렇지. 야, 잠깐, 야, 이거 못 잡냐. 와, 저기야. 야, 야, 어, 어, 야, 이거 못 잡았어? 아, 야, 아쉬운데. 아, 저거 개핀데 저거 아무도 안 때리니 쟤? 오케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한 번 더 와봐. 한 번 더 일로 와봐. 아, 까비. 야, 야, 싸운다 싸운다. 레온 잡아라. 레온 잡아라. 레온 잡아라 얘들아. 레온 레온 잡아라. 야, 레온 아무도 못 잡냐? 아, 레온 잡아야 돼. 야, 걔 또 나한테 와.
헤헤, 홀리 잡아야지.
야, 얘 왜 나한테 오는 거야? 일로 와봐. 자신 있어? 자신 있어? 하면서 리코. 어, 야, 셸리였어. 미안. <laughs> 나, 야, 미안하다. 어, 야, 셸리인지 <laughs> 몰랐어. 리코인 줄 알았네. 아, 야, 갑자기. 야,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야, 셸리 미안하다. 나 저로 갈게. 어, 미안해. 일로 와봐. 걔 자신 있어? 어, 덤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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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벼. 아, 야, 셸리 나를 너무 때리는데? 야, 야, 저기요 저기요, 꼬미 꼬미씨. 어, 그만 때리시고. 오케이, 여기 레온 있고. 야, 이거 레온 한번 들어가야겠는데? 들어가야겠는데? 오케이, 잡아주고요. 아, 이거 하나씩 끊어 먹어야지. 셸리가 너무 나한테만 와가지고. 어, 셸리 죽을 때까지 이거 존버해야 돼 이거. <laughs> 어차피 셸리 있으면 전 절대 일 등 못하거든요. 어, 셸리 죽을 때까지 존버할게요. 돌아 돌아. <laughs> 셸리가 나만 때리니까 돌아. <laughs> 계속 돌아주고. 야야야, 게일 게일 어디까지 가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게일 일로 와봐. 오케이, 게일 이거 한번 잡아야 되거든. 어, 한번 피해주고. 그렇지. 에모 빼주고 한번 켜주고. 아우, 잠깐만. 야, 야, 이건 반칙인데. 이러면 스파이크 들어가 잡아야지. 어쩔 수 없지 이거는. 야, 셸리야 셸리야. 야, 게일 잡아라. 그렇지. 야, 왜 날 때리네. 잠깐만. 셸리야 셸리야. 어어어 셸리야. 나 나 안 된다. 셸리야. 그렇지 그렇지. 우리 같은 한국인끼리 한국인의 정, 한국인의 정 있잖아. 한국인의 정. 어, 나 그만 때려 그만 때려. 한국인의 정, 한국인의 정, 한국인의 정. 그렇지. 이거 이거 이거는 내가 잡을게 잡을게. 잠깐만 잠깐만. 한국인의 정. 아, 잠깐만. 야, 안 된다.
보잖아.
어, 나이스. 한국인의 정. 아, 좋구요. 야, 이거 내가 이길 수 있는. 아.
<laughs> 아, 그렇지. 역시 셸리가 일 등 하는 게 국룰이지. 일 등하기 힘드네, 모티스로. 다시 가볼게요. 자, 위쪽에 비비 있었고, 비비가 이거 큐브 깨먹으면은 간척하다가 뺏어 먹어야지.
간혹 가다가 뺏어 먹어야지.
너 인성 문제 있어?
어, 그렇지. 어, 그렇지. 어, 그렇지. 어, 고맙다. 큐브 뺏어 먹고 갈게. 미안. <laughs> 아, 너무 맛있고 고맙다. 어, 좀 화났다. <laughs> 비비 화났다. 이거 일단 빨리 먹고. 자, 빨리 먹고요. 좋아, 좋아. 예, 일단 큐브 먹고 세줘야 돼. 모티스 일단 세줘야겠어. 에, 비비 오니? 비비 오니? 비비 오니? 일로 날라오니? 잠깐만, 잠깐만. 어, 고맙다. 어, 큐브 고맙다. 어, 야, 너무 고맙다. 야, 큐브 왜 이렇게 많이 깨주니? 잠깐만. 자, 이거 뺏어먹고. 오케이, 고맙다.
너 인성 문제 있어?
<laughs> 이거지. 아, 큐브 다 뺏어 먹었는데 너무 좋고요. 야, 비비 약간 얼타는데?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까비. 아, 일단 큐브 여섯 개 시작 너무 좋습니다. 프랭크 일로 와봐. 프랭크 일로 와봐. 프랭크 일로 와봐. 피해주고. 그렇지. 프랭크한테 내가 질 수가 없지. 어, 피해주고. 어, 뭐하니, 뭐하니, 뭐하니. 아. <laughs> 어, 마지막에 가드 키고 가네. 오케이, 잡았고요. 자, 여기 바이런이 지금 또 미친듯이 돌고 있는데, 저 또 그거야. 티밍충, 티밍충? 티밍충은 내가 못 참거든? 일로 와봐. 티밍충 내가 못 참지. 일로 와봐. 잡아주고요. 보이면 죽는 거야. 어? 어디 티밍을 하고 있어. 오케이, 위쪽으로 한번 또 가볼게요. 위쪽에 비비, 아, 좋아. 비비, 야, 비비 잘 싸우는데? 오, 좋아. 좋아, 비비 좋아. 어, 큐브 고맙다. 아, 까비. 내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좋고요. 전중력 돌진이 빨리 차니까 이런 식으로 빠른 무빙이 가능하네. 왼쪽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오, 야, 대릴. 대릴과 나머지 한 명 뭐죠? 한번 들어가보자. 이거 한번 가득 키고, 어, 쫄게 만들어야지. 나이스. <laughs> 어, 바로 마무리. 오케이. 잘라주고요. 나머지 한 명 어딨어? 이 위쪽에 있지 않았나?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니었어? 아닌가? 어, 어디 갔지? 나머지 한 명? 어, 아래쪽에. 아, 야, 불이야? 야, 불은 내가 이길 수 있나? 이거 잠깐만. 가득 키고 피 깎일 때 좀 궁 쓰고. 오케이. 와, 그래도 세다, 불. 어쨌든 초반에 큐브 싹 뺏어 먹으면서 일 등 성공. 오케이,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밸런스 패치된 모티스 한번 써봤는데 어, 생각보다 너프라는 느낌이 안 들었어요. 써보면서는. 물론 점수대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었기 때문에 경기가 좀 쉽긴 했어도 일 스파는 뭐 그럭저럭 쓸만하고 이 스파가 생각보다 많이 좋아진 듯한 그런 느낌이 살짝 들었습니다. 아무튼 저는 랩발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개인 모티스 레벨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이바이.